드디어 랩탑이 왔습니다. 짜잔. 이렇게 보여드려야겠구나.
되게 깔끔해요. 일단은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네, 일단 프리미어를 돌리는데 이전에 노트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아이쓰리다 보니까 조금 버벅거림도 있고 이렇게 그냥 영상 확인할 때, 재생할 때 되게 많이 멈추고 그랬어요. 응답, 응답 없음 뜨고 막. 근데 이거는 렉도 안 걸리고 되게 깔끔하게 진행되고, 그리고 아까 시험 삼아 앞에 짧, 짧게 연습, 영상 렌더링 해가지고 내보냈는데 되게 빨랐어요.
드디어 랩탑이
게다가 포케이로 렌더링해서 내보냈었는데, 아무튼 이 부분은 되게 뭐 별 문제 없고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왔습니다.
그 다음은 포케이 영상이랑 사운드인데요. 되게 깜짝 놀랐어요. 제가 포케이 영상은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는 거의 처음인데 사운드도 되게 좋아요. 이게 뭐냐면 그 강가에서 캠프파이어 하는 할 때 이제 모닥불 소리 나는 건데 잠잘 때 들으라고 해놓는 건데 화질이 되게 좋고요. 사운드 이 톡톡톡톡톡톡 지금 모닥불 튀는 소리가 되게 진짜 현실 같아요. 전 진짜 실제 같고 되게 좋고요. 되게 깔끔합니다. 네, 이번에는 그냥 음악만 들어볼 건데요. 되게 잔잔하고 되게 잔잔한 음악부터 힙합 막 톡톡 튀는 그런 시끄러운 음악까지도 되게 잘 들려요. 그리고 지금이 아까 처음에 잠깐 줄였는데 삼십이에요. 이걸 끝까지 올리면 되게 음량이 막 음질이 깨지지도 않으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사운드 프로그램이 또 있어요. 어떤 거냐면 어떤 거였더라? 네, Max Audio Pro라고 여기서 이퀄라이저도 조정을 할 수 있고요.
치수 만약에 뭐 스피커를 어느 정도 두, 몇, 어떤 걸 연결을 하고 내가 뭐 헤드폰을 꼈을 때 어느 정도, 그리고 내 앞에서 어느 정도까지 퍼지는지 환경까지, 뭐 녹음실, 거실, 개인 통화하는 버전, 그러니까 개인 통화하는 모드, 조용한 실내, 시끄러운 사무실, 이렇게 여러 가지 있고요. 되게 뭐 영상, 음악 작업하기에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즐겨하는 게임인데요. 피파 온라인 사인데 이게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 해상도를 뭐 보통 피씨방 가면은 대부분 풀 에이치디잖아요. 근데 이건 유에이치디로 되니까 오, 진짜 선명하고 진짜 색감도 좋고 되게 깔끔해요. 번짐 없이. 근데 단 유에이치디 해상도로 하면은 조금 렉이 걸리더라고요. 조금, 그러니까 가끔씩. 근데 풀 에이치디로 하면은 그냥 풀 에이치디도 되게 좋아요. 되게 좋은데 아, 유에이치디를 한번 보고 나서 그거를 한다면 조금 뭔가 부족한 느낌? 렉은 전혀 안 걸리고요. 일단은 조금 해보겠습니다.
축구 황제 펠레. 네이마르. 아, 이게 골대 맞고 들어가는군요. 골키퍼는 손쓸 도리가 없었습니다. 행운의 여신이 함께하는군요. 포스트를 맞고 밖으로 빠지지 않고 안으로 빨려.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팬들보다 오히려 선수 스스로가 상당히 아쉬울 것 같은데요.
헤딩 패스. 좋은 기회. 멋진 골 기록합니다. 두들기면 들어갑니다. 키퍼를 계속 위험에 노출시킨 결과 골맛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뭐 경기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슈팅을 시도해야 골을 만들어낼 수 있...
네, 이번에 제가 노트북을 새로 샀습니다.
왜 샀냐면요, 음, 이전에 쓰던 게 너무 좀 느리고, 이전에 쓰던 건 노트펜 아이쓰리였는데 아무래도 웹서핑이랑 다른 걸 하기에는 되게 괜찮은데 뭔가 프리미어를 돌린다던가 게임을 하기에는 좀 많이 무리였어요. 그리고 용량도 뭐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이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부족한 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구매하게 됐고, 성능은 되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아이 세븐 팔칠오공 에이치에 저는 램 십육 기가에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짜리를 샀고요. 이 해상도는 풀에이치디랑 UHD, 그러니까 포케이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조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떤 걸 사지? 아무래도 풀 에이치디가 조금 가격도 저렴하고 하다 보니까 조금 끌렸긴 했는데, 그래도 많은 사람들 리뷰를 보니까 어, 풀 에이치디 사지 말고 유에이치디를 사라고, 이게 확실히 다르다 해서 샀는데 되게 다르더라고요, 진짜로. 만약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가격적인 측면에서 조금 부담되실 수도 있어요. 풀 에이치디랑 포케이랑. 근데 조금, 그러니까 정말 안 되시면은 풀 에이치디를 사시는 건데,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으시면, 좀 망설여진다면 포케이 모델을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엑스피에스가 조금 발열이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필요한 게 윈도우 클린 설치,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했던 컴퓨터 키자마자 했던 undervolting, 전압을 낮춰주는 그 두 가지는 좀 필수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그냥 윈도우 홈 깔았을 때 뭐 프리미어를 깔아서 해봤는데 열이 되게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발열이. 팬 소음도 조금 심해지고요. 그런데 클린 설치하고 undervolting 하고 나서는 되게 줄었고, 그리고 온도 체크를 해보면 확실히 온도가 내려갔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온도가 내려가요, 확실히. 꼭 두 가지는 하셔도 되고요. 저는 다행히 뭐 초기 불량도 없고 패널도 똑같이 제, 그러니까 패널도 문제 없는 양품을 뽑아서 다행이긴 한데, 뭐 고주파 음도 안 들리고요.
일단은 그리고 불량품보다는 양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크게 문제 없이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면 뭐 어쩔 수 없지만 델은 또 그런 거 바로바로 교체해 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게 십오 인치, 십오 점 육 인치인데 되게 안 커요. 베젤이 사 점 오 밀리미터인가? 그런데 되게 얇고요. 그리고 배터리도 되게 꽤 오래 갈 것 같더라고요. 저는 팔십 퍼센트만 충전하게끔 설정을 해놨는데 백 퍼센트 충전을 해놓게 되면 야외에서도 무리 없이 사용하면서 중간중간 충전해주고 하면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리고 무게는 되게, 아, 물론 묵직은 한데 그렇게 막 다른 십오, 십오 인치 노트북처럼 그렇게 엄청 무겁지도 않아요. 네. 저는 되게 만족합니다. 뭐 처음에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그냥 좀 아무래도 이 가격에 다른 조금 더 그래픽카드도 좋고 조금 배터리 성능도 좋고 좀 발열 억제력, 발열도 잘 잡아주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걸 살까, 아니면 뭐 진짜 가성비를 따져서 진짜 진짜 가성비, 가성비적인 걸 살까, 아니면 뭐 맥북을 살까, 아니면은 뭐 에이치피를 살까, 서피스북을 살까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되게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사기 전에 알아봤는데 되게 메리트가 있는 상품인, 제품인 것 같아요. 노트북인 것 같아요. 만약에 고민을 하신다면, 어, 저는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네, 추천을 드립니다.